어쨌든 마지막에 들려드릴 텐데 제가 며칠 전에 흥해라랑 아버지의 바다라는 노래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영일대 북부시장 모두 흥해라 휘바람 타고 내일은 해가 뜬다, 이런 노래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오늘은 MR만 준비됐으면 불러드리고 갈 텐데 MR이 준비가 안 됐다고 해가지고 불러드리지 못하고 마지막
핍니다. 핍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 당신만 당신만 보면 내 마음 내 마음 가슴에 핍니다. 꽃이 핍니다. 내 가슴에 꽃이 핍니다. 봄여름 가을 겨울 비는 꽃보다 당신만의 피는 꽃이 더 좋아. 당신마다 피는 꽃 사랑 꽃이 숨이 돌아가고 동백이 떠나가고 난 너무 좋아. 당신만 만나면 사랑의 꽃이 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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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 핍니다. 당신만 당신만 보면 내 마음 내 마음 가슴에 핍니다. 꽃이 핍니다. 내 가슴에 꽃이 핍니다. 봄여름 가을 겨울 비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당신만 비고 사랑꽃이 장미보다도 동백보다도 난 좋아. 당신만 말아요. 사랑의 꽃이 핍니다. 내 사랑의 꽃이 핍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세상에 전에도 느꼈던 거지만 올 때마다 반응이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힘을 얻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잘하는 게 알아요. <laughs> 아유, 더 장구를 신나게 쳐드려야 되는데 바닥이 미끄러워가지고 조금만 여기 안 미끄러지는. 예. 아유, 나는 사사라는 줄 몰라요. <laughs> 꽃이 핍니다 노래 들려드렸고 계속해서 한 곡 더 들려드릴 텐데 이번에는 진성 선생님의 보릿고개 한 곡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좀 해주세요.
아니야 뛰지 마라 배꽃이야 가슴 보고게 주님 대자고 물 한 바가지 해주시던 그 세월은 어찌 사셨어. 소금 비에 그 시절 바람결 지워져갈 때 어머니 소리 잊고 살았던 한마디 보릿고개야 불빛 껌껌이던 슬픈 목소리 어머니의 한숨이었어.
아니야 뛰지 마라 헤어지라 가슴 시린 봄고개길 주님 배잡고 한바가지 배채우시던 그 세월을 멋지게 사셨어. 저는 어머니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니 잊고 살았던 한마리 보릿고개야 불빛 깜깜이던 슬픈 멈추는 어머니의 가슴이었어. 불빛 깜깜이던 슬픈 멈추는 어머니의 복국이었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앵콜 안 해도 나 노래 하려고 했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왜 올라온지 아시겠죠? 이렇게 두 곡 쭉 뽑고 나면은 물도 좀 드셔야 되고 숨도 좀 돌려야 되고 그렇습니다.
네. 어.
천천히 드십시오.
아, 네네네. 아이고.
여러분들이 우리 왕자님을 부르는 닉네임이 여러 개가 있지요. 어떤 거 있습니까? 왕자님, 또, 예? 장구의 신, 행사의 신,
<laughs> 아이고.
잘생겼다. <laughs> 예.
아유. 네.
가수님이라고도 부르고 박가수라고도 부르고 뭐 다양해요. 댓글창 보면은 많이 나오거든요.
네네. 아유, 그런 소리 하기 전에 확인하세요, 멀어져.
예. <laughs>
<laughs> 아유, 부끄럽습니다, 이거.
근데 이분들이 기다리시는 게 이제 서진 씨의 노래잖아요, 그죠?
네. 네, 아유, 네네, 그렇죠.
오늘은 얼마나 뽑고 가실 겁니까?
그냥 진을 다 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네.
<laughs> 자, 이제 숨을 돌리셨기 때문에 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어요.
네.
네. 아이고, 여기, 왔으니까 더 신나게 한번 놀아보도록. 모니터 소리, 마이크 조금만 더 선명하게 부탁드리도록. 그러면 한 곡 한 곡 들려드리니까 간에 기별도 안 가고 맛도 없고 재미없잖아요. 우리가 먹을 때도 한 개, 두 개 먹으면 양도 안 차고 한 세 개, 네 개 먹어야지, 아, 이게 먹었구나 하는 거 정도 느끼듯이 이번에 메들리를 한번 신나게 들려드릴 텐데, 만약에 아시는 곡이 나오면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지 말고 그냥 작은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